2일차 비츠로, 넥스텍 그리고 BNK 3호스팩 네, 경쟁률입니다. 네, 위쪽이 비츠로고요. 네, 아래쪽이 네, BNK고 비츠로는 지금 18만 건 정도 들어왔고요. 뭐 최근 청약자보다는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절대적인 수치는 많아요. 사실상 증거금은 1조 정도 들어왔습니다. 지금 비례가 220만원, 110만원이죠. 균등은 2주, 2.67주, 6주고 BNK는 청약 건수를 온라인에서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죠. 네, 7,800건 정도 예상이 된다 그러고요. 균등 현재 64주, 비례 한 주 74,000원이죠. 증거금 362억 들어왔고요. 경쟁률이 얼마 안 되죠. 상장이 동시 상장이라는 게 좀 그렇고, 어제 뭐 사실 저는 뭐 거의 다 청약을 해가지고 이거 청약을 하려면은 사실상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되는데 최종 예상을 하면은 최종은 지금보다 한 2배 정도 들어온다고 계산을 했고요. 36만 건이고 균등은 3주죠. 교보가 3주가 비츠로가 1.34주인데 약간 수렴을 할 듯 합니다. 수렴하는데 좀 벌어질 거고요. 교보가 유리할 테고요. 당연히 비례도 교보가 좀 유리하겠죠. 계좌가 좀 적고 배정이 좀 적기 때문에 한 주당 한 600만원, 500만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 500만원이야 그러면 1억당 20주 배정이죠. 20주면은 13만원 정도 배정이죠. 3조 정도 들어온다고 예상을 했고요. 어제 워낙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비츠로는 우줄해가지고 좀 안 갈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수요 예측은 양호했고요. 뭐 확약도 그럭저럭 나왔고 사실상 상장이 동일하다는 게 조금 결정적으로 안 좋죠. 사실상 비츠로는 BNK는 지금보다 2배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 균등은 32주 정도 배정이 예상되고요. 균등 받을 분들은 40주 정도만 청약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비례할 분들은 한 주당 한 14만원 정도, 한 1,000억 좀 안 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스펙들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2018원이죠. 이 정도면은 그냥 뭐 자금이 좀 남는 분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볼 만도 한데 저는 마이너스를 써야 되기 때문에 2040원이겠네요. 그러면 사실 둘 다 그렇게 썩 내키진 않아요. 네. <laughs> 이전에 안 좋았기 때문에 우주 관련주가 안 좋았고 스펙도 최근에 안 좋았기 때문에 썩 내키진 않는데 네, 한 분이 이틀이고 둘 중에 하나만 할까요? 마이너스 써야 되는데 일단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뭐 균등은 할 거고요. 스펙은 80억짜리죠. 네, 비츠로는 2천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요. 뭐 공모주는 업종 테마보다는 그때그때 공모주 분위기에 따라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는 게 맞긴 할 것 같은데 판단은 본인이 잘 알아서 하셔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